Audio Jungle. Audio Jungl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찬스입니다.
제니예요.
이렇게 진행이 처음부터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면 어떡해요. 제가 오늘 제니에게 마이크를 넘겼거든요. 근데 처음 인사부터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저는 버벅거린다기보다도 노래방에서 아니면 마이크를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노래를 하면 난 되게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1시간이 뭐예요.
<laughs> 그치. 한 시간도 놀잖아요, 노래방에서.
4시간까지 가능합니다.
<laughs>
주인이 서비스를 안 줘서 그렇지. 아무튼 뭐 일주일 동안 어떻게 잘 지냈어?
잘 못 지냈어, 너 때문에. 나 저번에 여러분, 저번에 제니가 저기 맥주집을 가서 소주 한 병 미션을 시켰거든요.
나 때문에 못 지냈다고? 나를 못 찍었어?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창피했잖아, 솔직히. 시키면 안 되고 깡소주 한 병을 이제 되게 눈치 보면서 먹고 왔는데, 되게 한 그 후유증이 이틀 정도 가더라고요. 되게 잘 못 지냈습니다.
아니 나는 네가 어떻게 잘 지내는지 못 지내는지 상관은 없어. 우리 제일 중요한 거는 구독자분들이 즐거운지 안 즐거운지 그게 더 중요할 뿐이야. 그렇지 않니?
그치. 근데 요번에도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으니까 아마 저희 또 쿠키 영상으로 뒤에 계속 들어가죠. 끝난 다음에 되게 재밌게 보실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저번 편이 우리가 이제 다운스윙이었고 이 다운스윙을 이용해서 오늘은 어떤 걸 준비했어?
오늘은 임팩트. 빠밤. 다운스윙에서 이어서 이제 임팩트 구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 저희가 오늘 관련된 팁, 드릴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임팩트의 사전 혹시 찾아봤어? 임팩트? 임팩트가 정확하게 무슨 뜻일까?
그치?
충돌과 추돌이라고 합니다. 네. 알고 있었어?
알지? 난 그 예전에 영화도 봤거든. 빅임팩트. 해성 충돌 관련된.
저는 그냥 빨리 끝낼게요.
예.
네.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준비한 임팩트 그리고 저희가 또 준비한 그 드릴들이 얼마나 더 재밌을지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제니예요. 다운스윙 과정 중에 다운 블로우라고 있습니다. 다운 블로우를 제가 지식백과에 찾아봤어요. 최하 지점으로 골프채가 다가가고 있는데 이때 쳐내리는 거래요. 쳐내린다는 그 뜻은 사전에 담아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도 좀 고민을 했어요. 쳐내리는 게 너무 어감이 좀 세서. 하지만 그 쳐내리는 부분에 제가 좀 포인트를 줬고, 임팩트라는 거는 스윙 궤도에 공이 있는 거예요. 그 궤도에 공이 맞는 거지 내가 절대 때리면 안 된다는 거, 내가 인위적으로 때리면 안 된다는 거, 그걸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타석에 섰는데요. 타석에서 지금 골프채가 있어요.
우선 좀 재미있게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뭐냐면 반발력이라는 거예요. 골프채를 튕겨볼게요. 이렇게. 오, 좀 잘하는데? 오. 어머, 어머. 네. 근데 이 공이 쭉 떨어지면서 다시 튕긴단 말이에요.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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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네. 서로 딱딱한 재질이기 때문에 공이 맞으면 알아서 어느 정도는 튕겨 나가요. 거리가 보장이 돼 있다는 거죠. 골프채 설계를 할 때 골퍼들을 괴롭히려고 만들진 않았을 거예요. 최대한 어떻게 하면 그 타구감과 그리고 나가는 발사가 공 나가는 distance를 다 생각하고 설계가 됐는데 왜 어렵냐면 이 반발력을 우리가 생각을 못하고 스윙하기 때문이죠. 자, 이 반발력으로 쳐내리는 다운블로우를 하려면 또 하나의 동작이 있는데요. 바로 발동작이에요. 발동작. 발동작. 여기서 자세가 하체가 딱딱하면 절대로 반발력을 이용한 다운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왼쪽 발만 잘 봐주시면 왼쪽 발을 이렇게 굴려주세요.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계속 굴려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들어가요. 약간 짝꿍이에요. 이 둘은 바로 발목하고 왼쪽 골반. 왼쪽 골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오른쪽은 놔두셔도 되고 왼쪽만 이런 식으로 접으면서 발을 바깥으로 굴려볼게요. 바깥으로. 그래서 이 동작을 백스윙에서 발목 굴르기, 골반을 접기를 하면 팔이 알아서 내려와요. 이게 바로 쳐내리는 동작을 가장 손쉽게 하는 바로 그 쳐내리는 샷을 유도하는 동작이에요. 스윙을 하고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제가 되돌아오는 그 순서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되돌아오는 자세라고 했죠? 거기에서 반발력을 이용하려면 왼쪽 발목과 왼쪽 골반을 접어주기 바로 동시에요. 그럼 내려오는데 잘 내려왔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초보자분들의 가장 흔한 에러예요. 바로 꼬리뼈. 그리고 꼬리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꼬리가 뒤쪽에 계속 향해 있으면 척추 각도를 이런 식으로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 숙임을. 근데 여기서 왼쪽 골반하고 발목을 잘 썼는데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이게 쳐내리는 것 같지는 안 보이죠. 뭔가. 네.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헤드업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숙여져 있는데 머리만 들 수는 없어요. 몸이 들렸으니까 머리가 들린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우리는 머리만 잡죠? 머리만 잡게 되면은 우리 목만 아프게 된 거예요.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이 부분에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부분을 유지하면서 스윙하면서 하나 생각해야 될 거는 바로 척추 각도, 꼬리뼈. 그래서 이 꼬리뼈는 어떻게 유지하냐면요. 골프채를 이렇게 어깨에다가 올려주시고 이렇게 접어볼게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이 무릎 이쪽을 공 쪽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회전하면서. 그럼 꼬리뼈가 들릴 일이 없겠죠. 그렇게 해야지만 이 발목, 골반, 그리고 척추 각도를 이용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반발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쳐내릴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입니다.